개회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석 뒤에 이름표 붙어 있으니까요. 확인하시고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음은 호서대학교 학사부총장 및 기획처 이종원 부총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인문사회대학 이용재 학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경영대학 한수진 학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은 공과대학 김헌창 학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다음은, 다음은 호서대학교 교무처 안진호 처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호서대학교 학생처 김영우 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네, 계속해서 호서대학교 재무처 이원근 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는 호서대학교 법무실 김성용 법무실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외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산시 도시재생지원센터 이희원 센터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충남 로컬페이스 육 차 사업단 장창순 단장님 찾아주셨습니다. 유니스트리 협의회 회장 주식회사 소나기 커뮤니케이션 어윤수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방금 소개받은 어, 호서대학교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장을 맡고 있는 김장우입니다.
자,
먼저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내빈, 외빈, 그리고 호서 가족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협력단장 서원교 교수입니다.
오늘 뜻깊은 이십사 학년도 벤처 퍼스트 유니스트리 데이 산학협력 페스티벌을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고 또한 기대도 큽니다. 올 한 해 동안의 성과를 공유하기 위해 개최하는 이번 행사에 참석해 주신, 아시는 것처럼 우리 대학은 벤처 정신을 바탕으로 다양한 산학 맞춤형 교육 과정을 통해 국가 산업에 최적화된 인재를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 대학은 링크 사업, 그랜드 아이씨티 사업, 충청권 창업중심대학.
일 일차에는 capstone 디자인 경진대회, 그리고 makerspace 전문 랩, 경영대 에이아이 융합대 사업 아이디어 공모전 등 우수성과 전시 부스가 운영되고요.
일반 랩
체육 박람회가 추가
특화 분야인 반도체 디스플레이, 바이오헬스, 스마트시티로 각 분야에 맞게 다양한 체험존을 구성을 했고요.
로컬, 졸업생 등 다양한 분야별 멘토를 통해 창업에 대해 간접적으로 들어보는 토크 콘서트, 창업과 제가 하나, 둘, 셋 외치면 이게 개회 선언이 시작이 됩니다.
네, 손만 대주시면 되고요.
영상이 끝날 때까지 그대로 계셔주시면 되고요. 앞에 에어샷 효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놀라지 마시고요. 자, 그럼 제가 카운트를 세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셀 텐데요. 셋에 개회 선언이 시작됩니다. 셋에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다 같이 하나, 둘, 셋! 개회 선언 시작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대로 계셔주세요. 그대로, 그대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불꽃이 끝나면 앞을 보고 기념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산학협력 페스티벌 마치도록 하겠고요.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내빈분들 앞쪽을 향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오른손 들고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축하드립니다.
뭘 둘러봐야 되나? 저쪽 편에 좋은 거 많던데. 물이 있어가지고. 잘 만들었어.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배터리. 이걸 찍어놔야죠.
진짜 오셨죠?
있습니다. 다만 공동과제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지자체의 연계성이 더 짙어지고요. 그리고 기업들도 더 지자체 연계성이 더 짙어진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빵빵 배터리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서희석입니다. 저희는 이제 빵빵에서 나오는 제품을
주식회사 시크소프트라는 자동화 장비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해서 창업을 해서 지금까지 달려오고 있고요. 요즘에는 최근으로 협동 로봇 쪽도 취급 대리점을 하면서 좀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디지털 트윈이라는 이제 엑스알 제품도 이제 좀 같이 취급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 혹시나 도움이 될 수 있으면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최은동이고요. 어, 우리 회사는 어, 전기차 어, 안전성 평가 장비를 개발해서 런칭 중, 런칭 중에 있고요. 또 측정 솔루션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로타리 기업을 참여를 하고 있는데
어, 저는 베니라이트에서 왔습니다. 저 천안 입장 쪽에 있고요. 저희 회사는 엘이디 가지고 그 의료기기 아니면 도마 장비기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그 미국 에프디에이 의료기기 허가받아서 거의 대부분 다 수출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로웨인 대표 이정환입니다. 저희는 실내에서 다단으로 작물 재배하는 그런 솔루션에 로봇 자동화하는 기업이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로봇이나 배기장치, 양액 시스템, 아이오티 시스템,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스키마플러스의 나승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물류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물류센터도 지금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물류 공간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K-뷰티 브랜드 프로틴 센스입니다. 어, 저희는 화장품 어, 원료 제품을 개발하고 있고요. 어, 현재 어, 일곱 개 신제품을 출시해서 어, 브랜딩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화장품 제조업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네가스 대표입니다. 저희는 가정에서 사용하는 수도 필터로 소비재 감사합니다.
플라스틱 소재를 제조하고 있는 에프스피아이 김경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성향 교수입니다. 저는 주로 이제 에이아이 모델을 만들고 에이아이 모델을 가지고 웹 서비스나 어플리케이션 서비스, 또 필요한 위주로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번에 그 일 차 그 제주도 워크샵에 가서, 가서 우리 그 애니라이프 소장님 만나 뵙고 처음 만나 뵀는데 이제 연-, 연결이 잘 돼서 그 솔루션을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호서대 가족 협의회에서 만난 인연으로 또 일도 하게 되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천안에서 과자 제조하고 있는 산업부대로 위치한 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충남 로컬페이퍼 사업단장을 맡고 있고요. 식품 관련 유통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 미용 의료기기 제조 유통하고 있는 성신의
안녕하십니까. 어, 참기름, 들기름을 제조해서 판매하고 있는 천오십 년 역사 전통을 가지고 있는 천호당의 손학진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서 저희 참기름, 들기름뿐만 아니라 좀, 어, 고가 제품을 만들어 봐야겠다. 이제 나름 이제 이 년 동안의 노고를 가지고서 이제 그 오메가쓰리 제품을 만들었어요. 우리 농산물을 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세계 시장에 경쟁을 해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오메가쓰리 기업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 이 시장을 한번 개척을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올해 정말 나름대로 많이 해외를 다녀봤는데 더 가능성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더 전력 투구해서 어, 정말 오메가쓰리 전문 기업으로 도약하는 천호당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감사합니다.
를 이용한 어르신들을 위한 인지훈련 컨텐츠랑 도구제를 만들고 있는 포버스의 박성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충남 아산에 위치한 주식회사 제이뷰티입니다. 화장품을 제조해서 수출하고 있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